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산타페 디엠. 아까 종전에 영상을 보신 분은 알 거야. 그 퀄리티, 그 예술 작품, 그 내비 누구다? 내비 형님 작품이야. 자, 이거는 이제 칠 인치 파인 드라이브인데 어차피 클리어 판넬이 아니라서 화질은 개심노답인데 어떻게 아쉬운데 써야지. 영업사원이 껴준 거예요. 뭐 새 건지 준 건지 모르겠다. 이 차가 연식이, 이 차 연식이 십이 년식이니까 새 거는 맞네. 어, 트립도 뭐 이렇게 그냥 노후됐고 뭐 전용 트립 껴서 했나 본데, 예. 파인 드라이버 했고요. 기존 작업자 수준, 예, 핵노답. 내비 형님은 뭐 내비 매립하면 케이스랑 내비랑 트립이랑 다 바꿔주지 뭐 내비 형님은. 그러니까 내비 형님은 비쌀 수밖에 없는 거야. 다 바꿔줘 버리잖아 그냥. 더 이상 말 안 나오게. 응? 이거 뭐야 이거. 여기다가 뭐 이, 이 뭐야 이 베젤을 갖다 붙여버렸네. 어? 엄청 큰 것도 붙이고 여기다가, 예, 실리콘하고 본드로 쏴버렸어요 이렇게. 예. 여, 여긴데 여기다 이거 왜 붙인 거야 이거는? 응, 왜 붙인 걸까 이거는? 어? 이 검정 테이프 나 제일 싫어하는 이거 싸구려 테이프 이거 이 똥 테이프에다 왜 여기다 쳐, 쳐갖다 붙였을까 이렇게? 예? 왜 붙인 거야 여기다 이거를? 이거 붙이면 더 잘 붙어 있으라고? 열에 의해서 밀려나잖아. 이게 벗겨지잖아. 열, 열에 의해서. 응? 이거 무슨 이게 대가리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거? 대가리 있는 거 없는 거야 이거? 집중키 있나 없어요. 예, 딱 봐도 그냥 싸제 거 같네. 싸제 거. 딱 봐도 싸제 내비네 그냥. 여기다 이거 여기에 뭐 이렇게 뭐 퀄은 떨어지네요. 예. 퀄은 별로 마음에 안, 안 드네. 역시 마감재는 역시 아이머큐리야. 아이프라임 아이머큐리야. 이 디자이너들 누가 좀 섭외 안 해가나? 예? 대단한 사람들이 진짜. 예? 돈을 떨어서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아이머큐리. 마감재는 아이머큐리야. 이길, 이길 게 없어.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떨지. 아, 뭐 연장선은 씹혀 있고 작업을 듣보잡처럼 해놨네요. 아까도 그냥 손님이 그냥 해달라는데 파인 거로 할까 아니면은 그냥 어? 그냥 뒤, 저기 뭐야 머큐리로 할까 했는데 그냥 파인 걸로 했어요. 아니 나, 나 머큐리로 해주고 머큐리로 해주고 싶더라고. 머큐리도 쩔지. 지도가 지도가 쩔지. 지도가 머큐리 거는 딱 돈만큼 일했고요. 예. 뭐 작업하면 어차피 노후됐으니까 트립까지 다 바꿔치기예요. 예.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는 거야. 사는 값 들어가는 거지. 예. 어설프게 수리 안 해요 그냥. 응? 뭐야 도대체 이게. 뭐야 이거. 밀면 밀려 밀려나잖아 이거. 차주가 빡쳐갖고 왔어요. 차주가 그냥 열받아갖고. 차주가 빡쳐서 왔어요 그냥. 응?
이렇게 해놓으면 돼. 똑바로 해야지. 아, 새끼들 진짜 일 개같이 해놨네. 이러면 안 돼, 이 새끼들아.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어? 이러고 꼭 내가 말하면 영상에다가 이 새끼들 지가 일한 거겠지, 자기가 직접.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응? 글 쓰는 거 아니야. 내비 형님한테 막, 막, 막 말하고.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소비자가 글 써놓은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업자가 써놓은 것 같아. 이렇게 일 못한 업자가 어, 내 거 영상 보고 어, 어, 이거 내가 했는데 이러면서 욕 써놓는 것 같아. 응? 뭐 욕을 해서 그 집 가서 내비를 안 달 거라는 동. 막상 차도 없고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그런 막 개소리들 하고 하기도 합니다. 산타페 디엠. 예, 트립 넣어놔야지. 이렇게 넣어놔야지. 세트로 맞춰놓고. 어, 산타페 디엠 앞에다 이렇게, 예, 씨디 깔끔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립 머큐리 같은데 별로 이렇게 핵노답, 핵노답이네 그냥. 아유 씨. 오래돼갖고 뭐 트립도 바꾸고 이것도 이제 분해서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하여튼 뭐 마음에 안 들어요. 예, 기존의 작업자 이런 거 꼬라지가 완전 개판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현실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래서 영업사한테 일 맡기는 거 아니라니까. 이, 이 영업사 일 맡기면 되겠어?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전문가한테 맡기면 어떻게 해. 이거 봐봐 이게. 어? 그냥 붕 뜨게 일어났어. 마감재는 뭐야 이거. 그냥 그냥 베젤을 갖다 붙여놨네 그냥. 그거 저기. 이거 뭐야. 옷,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뭐야 이게. 뭐 작업은 돼서 굴러는 가겠지 뭐, 갈지 몰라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내비 형님 쓰는 테이프는 뭐다? 이런 거 안 써 내비 형님은. 뭐야 이게. 내비 형님 못 쓴다? 바로 쓰리엠 테이프 써. 쓰리엠 테이프. 한국 쓰리엠. 그러니까 또 또라이들이 또 뭐 미국계 자본에서 뭐 우리나라 거를 뭐 돈만 먹고 튄다는 또 이런 개소리들 하는데 뭔 개소리야. 우리나라에서 일자리 주는 거지 새끼들아. 기술이 좋으면 투자를 하는 거야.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투자하잖아 외국에다가. 그런 식이야. 기술이 좋으면 투자할 만하면 투자하는 거야 새끼들아. 세상은 시시각각 돌아가는 거고. 편향된 적인, 적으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인간들 때문에 진짜 못 살겠다. 자, 오늘도 일 잘 끝났고요. 오늘 내비 형님은 오늘 또 일찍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